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이렇게 영상 녹화를 켜게 된 이유는 이제 키레네를 일돌 전광 상태를 뚫은 상태에서 이제 여러 파티에 사용을 해봤을 때 느꼈던 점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 녹화를 틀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키레네 일돌 전광 파티 후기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각설하고 선요약부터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당연하다면 당연하겠지만 기억 파티 안에서 이제 키레네 일돌파를 사용을 하게 될 경우 키레네 본인 딜 상승폭이 상당히 커지는 그런 상황이에요. 일돌 효과는 제가 이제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정령의 자동 공격 바운스가 열두 번이 늘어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기억 파티 안에서 키레네 같은 경우는 서브딜 능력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돌파예요. 횟수로 치면은 이제 명함에서 여섯 번만 들어가던 게 일돌을 하는 순간 열여덟 번까지 때리게 되다 보니까 깡딜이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궁 여섯, 아니, 궁 세 번 쓸 때마다 궁 스택 육을 환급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소소하게나마 궁 회전율에 또 도움을 주기도 해서 성능 자체는 상당히 기억 파티 기준에서는 무난한 그런 돌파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기억 파티 기준에 할 만한 돌파냐라고 물어보면은 당연히 아니에요. 무난하긴 하지만 무난한 거지 좋은 돌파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아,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당연하게도 기억 파티를 제외하고는 그렇게까지 쓸모 넘치는 돌파 성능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면 첫 궁을 제외하고 궁 세 번을 돌려야지만 발동되는 효과이기 때문에 여전히 기억 파티를 제외하고 다른 파티에서는 일돌 효과를 제대로 보기가 힘들어요. 궁을 세 번이라고 간단하게 말해서 그렇지 궁 세 번이면 스택 삼십육 개를 채워야 되는 건데 사 기억 파티에서조차도 이 삼십육 스택을 채우는 거는 솔직히 말하면 쉬운 일은 아니에요. 거기다가 이제 기억 파티 같은 경우는 서로가 시너지, 서로가 버프를 부여해서 막 서로가 딜을 하는 그런 컨셉인데 키레네 같은 경우는 바운스가 늘어난다고 해서 기억 파티 시너지가 없는 키레네에서 바운스가 늘어난다고 해서 딜이 유의미하게 올라간다? 라고 생각을 하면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그렇다 보니까 당연하게도 그 외 파티 기준에서도 쓸만한 돌파는 아니다라는 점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상세 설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돌파 효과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정령의 자동 공격 한정으로 궁 육 스택 환급, 바운스 십이 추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일돌파 효과를 그나마 제대로 쓸 수 있는 파티는 여전히 기억 파티가 전부입니다. 이제 첫 궁 기준에서 말씀드리면은 정령 소환의 일 스택, 궁 두 번으로 이 스택이 채워져서 정령 자동 공격이 무조건 발동이 됩니다. 하지만 첫 궁을 제외하고 이 정령 자동 공격 같은 경우는 궁을 세 번 써야지만 발동이 된다라는 점을 알고 가셔야 해요. 기억 파티 같은 경우는 다른 파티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스택 수급이 원활하기 때문에 궁극기 세 번을 굴려야 발동되는 일돌 효과를 다른 파티에 비해서 조금 더 자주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궁 세 번이면 삼십육 스택이기 때문에 기억 파티 아니면 솔직히 말하면 스택 수급하기가 쉽지 않아요. 거기다가 키레네 본인 딜 자체도 기억 파티가 아니면은 제대로 나오진 않아요. 기억 파티 같은 경우는 에버나이트가 주는 버프, 그리고 기억척자가 주는 버프, 히아킨의 체력 뻥튀기 등으로 인해서 키레네한테 버프를 몰아줄 수 있습니다. 이런 버프를 받은 상태에서 자동 정령 공격의 바운스가 십팔 회로 늘어나게 된다라고 하면은 당연하게도 딜이 잘 나올 수밖에 없어요. 기존 바운스는 육, 육 스택인데 일돌 효과로 인해서 십팔 스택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순수하게 깡딜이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돌 효과는 결국 궁극기 세 번씩 써야지만 한 번씩 발동된다는 점을 생각을 하면은 기억 파티에서도 딱히 쓸만한 돌파는 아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기억 파티가 다른 파티에 비해서 삼십육 스택을 채우는 게 쉬울 뿐이지 엄청 쉬운 건 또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기억 파티를 제외하고 다른 파티 기준에서는 결국 첫 번째 궁극기를 제외하고 궁 세 번당 한 번씩 발동되는 일돌 효과는 솔직히 말하면 자주 볼 수 없는, 자주 보기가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 기억 파티에서조차도 다른 파티에 비해서 궁 세 번 발동하기가 쉬울 뿐이지 자주 발동되는 상황은 아닌데, 그 외 파티에서는 당연하게도 자주 발동될 일이 없는 상황입니다. 거기다가 기억 파티의 시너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에버나이트의 버프, 기억척자의 버프, 그리고 히아킨의 채뻥 버프 등 이런 기억 파티의 시너지도 없는 상황에서 키레네 바운스가 열여덟 번 늘어난다고 한들 딜을 제대로 볼 수 있냐? 라고 생각을 하면은 솔직히 말하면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 보니까 당연하게도 그 외 파티 기준에서조차 일돌파를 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